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성과 언어의 경계를 넘나드는 시간, 시 노래가 되다의 DJ 진희선입니다. 벌써 지난 방송 이후 2주가 지나고 있습니다. 매주 방송을 통해 여러분과 만나고 싶지만 충분한 준비 기간도 중요한 듯 싶어 2주에 한 번씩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전 세계의 아름다운 시를 한국어로 번역해 소개하고 그 시에 어울리는 음악을 함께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시 한 편에 담긴 사랑, 고독, 희망의 언어가 음악과 만나 우리 마음 깊은 곳을 두드리길 바라며, 그럼 첫 번째 시로 만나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시는 17세기 영국의 시인이자 성직자인 존 던의 작품입니다. 그는 형이상학파 시인으로 불리며 사랑, 죽음, 영혼에 대한 깊은 사유를 아름다운 언어로 남겼죠. 존 던은 43살에 사제 서품을 받은 이후 평생을 성 바오로 대성당의 사제장으로 살았으며 국왕 앞에서 설교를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시는 Good Morrow, 직역하면 좋은 아침이라는 뜻인데요. 제가 영어로 소개하는 것보다 이를 번역한 한글로 낭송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모든 시도 한글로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존 던의 좋은 아침 시낭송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좋은 아침. 시 존 던. 깨어나는 우리의 영혼의 아침 인사를 더는 두려움으로 서로를 감시하지 않네. 사랑은 다른 모든 것을 초월하여 작은 방 하나를 온 세상으로 만들지. 탐험가들이 바다를 건너 새로운 세상을 찾고 지도는 우리에게 셀 수 없이 수많은 세계들을 펼쳐 보여도 나는 단 하나의 세상을 소유하리니 서로의 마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네.
지금 들으신 곡은 노라 존스의 Come Away With Me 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1923년 퓰리처상을 수상한 미국의 여성 시인의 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시인이자 극작가인 에드너 빈센트 밀레이라는 시인의 열린 내 손 위에 사랑을 이라는 시입니다. 에드너 빈센트 밀레이는 1982년에 태어나서 1950년 작고한 시인으로 당시의 시대적 상황에 비해 대담할 정도의 관능적 표현, 새로운 자유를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시인으로 특히 당시 여성의 인권 신장을 요구하는 페미니스트로 적극적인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먼저 시낭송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열린 내 손 위에 사랑을, 에드너 빈센트 밀레이. 오직 사랑만을 열린 내 손 위에 보석도 없이 숨김도 없이 상처 주려 하지 않고 마치 누군가 모자 속에 담긴 앵초꽃을 손에 들고 그대에게 가져오듯이 치맛자락에 사과를 담아 건네듯이 나는 그대를 향해 외칩니다. 보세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은 전부 그대를 위한 것입니다. 지금 들으신 곡은 정은지의 하늘바라기였습니다. 요즘 많이 더우시죠? 폭우와 폭염에 요즘 너무 덥고 어떤 날은 또 너무 습하고 더우니까 더 덥게 느껴집니다. 이럴 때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정말 좋겠죠? 이 시는 미국의 시인 힐다 두리틀이라는 시인의 작품인데요. 제목은 열기입니다. 시의 내용으로 볼 때 열기와 바람이나 바람에게라는 제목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시입니다. 그럼 시낭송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열기. 시 힐다 두리틀.
오 바람이여, 이 열기를 찢어다오. 불덩이 같은 공기를 갈라내어라. 산산이 찢어 던져라. 조각내 버려라. 너의 열기는 과일 하나조차 떨어뜨리지 못하니. 바람아, 베어라. 이 열기를. 갈라내라. 이 더위를. 좌우로 쓸어가며 길을 내어 지나가라. 방금 들으신 곡은 자우림의 25, 21였습니다. 이번에는 역설적인 내용으로 우리에게 아름다운 계명을 주는 시입니다. 미국의 시인 켄트 키스의 모순의 계명입니다. 시 제목을 한글로 직역하면 모순의 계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내용으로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제목도 어울릴 듯 합니다. 켄트 키스는 미국의 작가이자 강연가입니다. 변호사로 근무하기도 했고 공무원으로 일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최근 10년 전이죠. 2015년 하와이 호놀룰루의 퍼시픽 림 크리스천 대학교의 총장으로 부임한 바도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시낭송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모순의 계명. 시 켄트 키스. 사람들은 종종 불합리적이고 비논리적이며 이기적입니다. 그래도 그들을 용서하세요. 당신이 친절하면 누군가는 숨은 속셈이 있다고 의심할 겁니다. 그래도 그들에게 친절하세요. 당신이 정직하고 솔직하면 누군가는 당신을 속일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정직하고 솔직하세요. 당신이 수년간 쌓아올린 것을 누군가는 하룻밤 사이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무언가를 다시 이룩하세요. 당신이 평온과 행복을 누리고 있으면 누군가는 질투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행복하세요. 오늘 당신이 베푼 선행이 내일이면 잊혀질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항상 선을 행하세요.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세상에 내주어도 부족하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래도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세상에 내어 주세요. 지금 들으신 곡은 김동률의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앞서 낭송한 켄트키스의 모순의 계명. 저는 이 시 내용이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계시겠지만 저는 시의 내용을 낭독하면서 그분이 생각났습니다. 가장 좋은 걸 다 내어주었는데 세상은 고개를 돌리고 모자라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럴 때면 마음 한켠이 무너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그대로 세상에 내어주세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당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방식이니까요. 너무 멋진 시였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켄트키스의 팬이 될 듯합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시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다 알 듯한, 잘 몰라도 어디선가 한 번은 들어본 이름입니다. 칼릴 지브란. 혹시 칼릴 지브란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저도 잘 몰랐는데요. 오늘에서야 제대로 그분의 국적을 알게 되었답니다. 칼릴 지브란은 레바논의 시인이자 화가, 철학가라고 하네요. 태어나기는 레바논이지만 12살 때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해서 거주했다고 하네요. 아쉽게도 건강 악화로 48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유명을 달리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는 칼릴 지브란의 아이들이라는 시입니다. 아이들, 시 칼릴 지브란. 당신의 아이들은 당신의 소유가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을 통해 태어났지만 당신에게서 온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과 함께 있지만 당신에게 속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사랑을 줄 수 있지만 당신의 생각을 줄 수는 없습니다. 그들에겐 자기만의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육체를 만들어주지만 그들의 영혼을 만들어주지는 못합니다. 그들의 영혼은 당신이 꿈속에서도 닿을 수 없는 내일의 집에 머물고 있으니까요.
당신은 그들과 같이 있기를 애쓰지만 그들을 당신처럼 만들려고 노력하지는 마세요. 삶이란 뒷걸음쳐 가고 있고 어제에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지금까지 시와 음악으로 마음을 물들인 시간이었습니다. 시는 언젠가 우리가 미처 꺼내지 못한 말이 되고 음악은 그 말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따스한 숨결이 되지요. 오늘 소개해드린 시와 노래들이 당신의 하루 끝에 조용히 스며들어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시와 함께 당신의 마음 곁에 조용히 다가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원 라디오 방송 96.3MHz, 저는 시 음악이 되다의 진희선이었습니다.